전원 투입. 이때 이제 피비원을 누르게 되면 네, 엠씨원이 여자가 돼서 전동기가 돕니다. 이때 전동기가 돈 상태에서만이 이제 피비투를 누르면 피비투를 누르면 이제 전동기 이가 돌죠. 원이 돈 상태에서만 이가 돕니다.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피비제로를 누르면 소자가 되고요. 일, 이가 동작된 상태에서 일, 이가 동작된 상태에서 또 타이머가 또 시간이 지나면 또 소자가 됩니다. 이때 이제 또 기계적인, 아니 센서, 센서가 소자가 되면 표면가 떨어져요. 떨어지면 또 끊어지죠. 즉 피비제로 또는 타이머 접점, 그 다음에 센서 접점에 의해서 초기가 되죠. 그 다음에 이때 이제 우리가 운전 중에, 운전 중에 이제 이오씨알이 동작이 되면 우리가 이제 플리커 릴레이에 이제 전원이 가서 이렇게 또 전멸합니다. 이것이 우리가 네, 센서를 이용한 우리 전동기 순차 제어 회로의 동작 검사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